작년에 안 가고 그래. 많구나.
어, 얼음까지 줬어. 좋다.
그래.
야, 테라 저 스마일 뭐 있네? 귀엽다.
뭐 있어? 그때? 아, 아, 못 봤어.
네, 포맥으로 해주시나요?
아, 맛있겠다.
오, 황금 비율이신가요?
방금 비행기 수가 없냐? 수가 없네.
없는데요.
수가 없네.
충분하죠. 와, 씨. 와, 맛있겠다.
알던 사람도 아니고 잘.
오, 맛있게 생겼다.
지금 바로 먹어도 돼요.
바로 먹어도 돼요?
너희 다리 하나씩 뜯어 먹어라.
너 먹어, 너 먹어.
어, 그래.
너도 먹어.
짜란. 가까이 와주실 수 있나요, 혹시? 접시요?
아, 좀.
네, 감사합니다. 인간적으로다가. 어, 맛있겠다.
음, 국물 맛있다. 와.
그렇지, 국물 맛있지?
고춧가루 하면 더 맛있을 것 같은데?
어, 맛있어. 음, 훌륭해.
한잔해.
짠! 부추 올리고, 능이 올리고.
아, 야, 뜨거워, 조심해.
어, 뜨거울 것 같다. 음, 음. 능이 향이 약간 약하기는 한데 기름 많아서 고소하니 좋아. 국자로 넣고 으깨주세요. 그리고 오른쪽에 놔주세요. 오른쪽 바닥에. 오호호호, 맛있겠다, 야. 야, 찰밥이 진짜 찰져 보인다. 은행도 들어있네. 은행 좋아하세요?
좋아하지?
야, 맛있겠다.
알았어.
어, 딱 맞네. 좀 졸이면 괜찮겠다.